네, 계속해서 증시 인사이트 이어가겠습니다. 오늘은 음식료 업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상훈 신한투자증권 연구위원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자, 하락장에서도 어제 오리온 딱 눈길을 끌었고, 어떻게, 어떻게 보면 뭐 음식료 업종이 좀 선방을 한다 그럴까요? 경기 방어주라 그럴까요? 뭐 그래서 내년 실적 전망도 좀 궁금한데 전반적인 전망이 어떻습니까?
네. 어, 사실 최근에 좀 뭐 대외 불확실성이라든지 좀 주식시장이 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필수 소비재, 특히나 이 음식료의 아, 실적 방어라든지 안정성이 조금 부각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이 상대적인 관점 이외에도 좀 절대적인, 그러니까 음식료 절대적인 관점에서 조금 보더라도 아, 지난 이 년 동안 뭐 가격 인상 굉장히 좀 잘 해왔고, 아, 곡물 가격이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이런 좀 원가 부담 요인들이 좀 하나씩 좀, 아, 완화되고 있는 부분이 좀 있다 보니까 아, 굉장히 좀 내년에도 큰 폭의 아, 증익을 저희가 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지금처럼 좀, 어, 흔들리는, 어, 이런 그 시장 상황 속에서, 어, 굉장히 좀 방어적인 매력이 부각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따지고 보니까 그러네요. 환율도 많이 내려가고 곡물 가격도 좀 내려가고 하니까 원가 개선되고.
네.
근데 또 이제 음식료하고 따라붙는 것이 유통인데, 유통 분야는 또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나 이 고금리 상황, 그 이런 것들 때문에 내년에 소비가 좀 둔화되지 않겠느냐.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안 좋은데 반면에 편의점하고 백화점은 좋다. 이런 뭐 그런 전망도 있어요. 그 연구원 여기 동의하십니까?
네, 맞습니다. 저도 이제 그 부분은 좀, 어, 좀 전적으로 좀 동의를 하는 편이고요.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좀 소비는 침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. 과거 뭐 이 년, 삼 년 동안 소비가 워낙 좀 좋기도 했었고, 최근에 좀 뭐 실질 구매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감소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소비는 침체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환경이 좀 지속이 되고 있는 반면에 아무래도 이 소비가 좀 양극화되지 않겠느냐, 아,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최근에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소비의 양극단에 있는 채널이 이 백화점과 편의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백화점은 좀 경기에 비탄력적인 브이아이피의 좀 비중이 높은 편이고, 편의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무래도, 어, 좀 지근거리 쇼핑이라든지 뭐 이십사 시간 영업이라든지, 어, 굉장히 좀 가격 민감도가 낮고 이 불황에 굉장히 좀 강한 사업 모델을 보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요.
예.
이 두 채널이, 어, 그래도 조금 유통 안에서는 생존할 수 있는 채널이 되지 않겠느냐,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
예. 자, 음식료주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죠. 먼저 농심을 보니까 제가 이 방송 준비하면서 농심 그래프를 보니까 하반기 들어서 거의 우상향으로 아주, 물론 부침은 있었지만 오늘도 뭐 약간 빠지긴 하지만은 신고가까지 나오고 막 이래요. 이게 뭐 무슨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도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미주 지역 매출을 키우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농심 앞으로 실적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사실은 이제 농심이 이 분기 때는 뭐 어닝 쇼크가 났었죠.
네.
그래서 이 분기 때는 별도 법인, 그러니까 국내 법인은 적자가 나왔었고 사실은 해외도 굉장히 조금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 분기 때는 정말 뭐, 어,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 좀 지속이 되었었는데 삼 분기 때부터는 이 부분이 좀 드라마틱한 반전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, 어, 가격 인상을 한 효과도 있었을 거고 사실 이제 곡물 가격이 서서히 조금 빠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 부분이 좀 반영이 된 부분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삼 분기가 아무래도 원가 부담은 좀 지속이 되었었지만 사 분기 때부터는 요 이제 원가 부담은 조금 빠지면서 가격 인상 효과가 좀 본격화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사 분기 그리고 내년 그림을 놓고 봤을 때는 이 분기, 삼 분기를 실적 저점으로 해서 어, 실적은 굉장히 좀 크게 개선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런 분석이 좀 나오면서 어, 주가는 뭐 지속적으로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고요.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북미 법인이 굉장히 좀 매출이 좋습니다. 뭐 기사라든지 공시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많이 좀 확인을 하셨을 텐데 뭐 북미 법인, 중국 법인 지금 상황은 굉장히 좀 좋은 편이고요. 아무래도 이 해외 법인 쪽은 아, 수요도 굉장히 꾸준하고 어떻게 보면 가격 인상의 주기도 국내보다 조금 더 빠르고 그런데다가 이 채널을 초기에 좀, 어, 그 진입하기 위한 비용들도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되었다 보니까 이 판관비 관리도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을 해봤을 때는 어, 이제는 좀 농심의 지금처럼의 어떤 그 우상향 행진이 저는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자, 그다음에 최근에 이 연구원님 리포트를 보니까 씨제이제일제당이 조직 개편을 통해서 식품영양기술 에프엔티 사업부라는 거를 신설했다고 들었어요. 근데 이게 뭘 하는 거고 앞으로 이게 어떻게 그 어떤 사업을 펼칠 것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제일제당 하면 저희가 그냥 보통 알기에는 뭐 밀가루, 설탕, 식품 정도를 하는 회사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. 근데 이제 사업부를 보면 굉장히 좀 복잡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, 이 안에서는 이제 그 씨제이 대한통운이라고 하는 물류도 이제 자회사로 좀 가지고 있어요.
예.
사실 이제 대한통운을 제외하고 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 사업부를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. 저희가 알고 계신 식품이라든지 바이오, 그리고 생물자원 사업부가 있었는데 이 바이오 안에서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사업이 좀 혼재가 되어 있었는데 이 안에서 사실 이 성장성이라든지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이 에이치앤에이치, 저희가 이제 보통 뭐 Human Nutrition Health라고 불리우는 이 미래 식품 소재 사업을 조금 따로 떼서 이 에프엔티 사업부를 신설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무래도 이 바이오 사업부에는 어, 굉장히 좀 많은 뭐 동물 사료도 있었을 거고 방금 말씀드린 에이치앤에이치 사업부도 있었을 텐데 이 에이치앤에이치 사업부의 성장성, 수익성이 굉장히 좀 높은 아, 상황이었었다 보니까 지금까지 좀 저평가받고 있었던 부분들을 어, 사업부를 좀 어, 독립을 시킴으로써 이 저평가를 좀 해소하는 어, 이런 계기를 좀 마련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, 씨제이 제일제당은 이제 식품회사라고 부르면 안 되겠어요. 상당히 다양한 사업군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
네.
씨제이 제일제당의 목표 주가나 투자 전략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
네, 사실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목표 주가는 이제 오십삼만 원을 조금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가장 이 두 축이 식품과 바이오가 될 텐데요. 뭐 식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원가 부담이 조금 빠지고 이제 가격 인상 효과가 있고, 어, 그러는 가운데, 어, 이 수요 자체는 굉장히 좀 공고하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뭐, 어, 이제는 좀 마진이 올라오는 모습을 저희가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바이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곡물 가격이 빠지는 것이 원가가 빠진다라는 측면에서는 괜찮지만 이 판가가 빠진다라는 점에서는 조금 부정적이기는 합니다.
예.
아, 그렇지만 아, 과거와는 다르게 이 스페셜티 아미노산 비중을 조금 높여가면서 어, 수익성을 조금 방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는 사실 여전히 어, 뭐 원가 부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지속된다고는 하지만 결국 이제 내년부터는 어, 이 부분들도 좀 어, 긍정적으로 저희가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하여튼 뭐 이게 보통 기업이 한 어떤 업종이다라고 우리가 딱 고정관념으로 생각하는데 그 기업이 새로운 사업을 벌린다면 그건 보는 시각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. 씨제이 제일제당의 그런 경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그다음에 또 이제 이 주류의 대표주로 갈 수 있는 하이트진로의 경우에는 매출은 좋았는데 예상치 못한 일회성 비용으로 실적은 좀 안 좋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. 내년에는 좀 긍정적이라고요?
네, 어, 사실 이제 매출이 좋았던 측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reopening 효과도 있었을 거고 이 연초에 이제 시행했던 가격 인상 효과도 있었겠죠.
예.
그래서 이 부분이 만나면서 뭐 매출은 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어, 뭐 화물연대 파업이라든지 어, 그로 인한 뭐 운송비의 증가, 물류비의 증가, 그리고 이제 인건비의 증가 부분들 때문에 어, 좀 영업이익은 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연내 좀 지속될 수 있는 부분인데 사실 좀 예상치 못했었던 일회성 비용이었었죠. 하지만 이 부분이 이제 내년이 된다고 하면 어, 좀 기저효과로 작용을 할 겁니다.
예.
아무래도 이제 내년이 되었을 때도 어, 판매량은 뭐 지속적으로 좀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반면에 어, 이런 비용들은 좀 안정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, 이 판매량 증가에 이 판관비의 좀 그 정체 내지는 어, 판관비의 감소를 저희가 좀 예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익 측면에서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
음, 뭐 일회성 비용은 뭐 이렇게 계속 지속적인 게 아니니까 상대적으로 좀 부담이 덜하겠죠. 자, 그다음에 하이트진로와는 달리 롯데칠성은 상대적으로 주가가 좋았어요. 그 최근에 뭐 새로 나온 희석식 소주 이름이 새로라고 들었는데요.
네.
그 판매가 상당히 호조라고요. 네.
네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, 이 경쟁 회사인 이제 롯데칠성이 좀 어, 신제품을 내면서 이 부분이 좀 어, 주가상으로 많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롯데칠성의 어, 신제품 새로가 어, 출시되고 나서 굉장히 이제 빠른 속도로 지금 판매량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회사 측은 한 뭐 내년이 되면 이제 월 매출 백억, 그리고 이제 월 매출 백억, 연 매출 천억 정도를 좀 기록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소주 시장 내에서의 점유율이 내년에는 십팔 퍼센트, 그리고 내후년에는 이십 퍼센트를 좀 기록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요.
네.
사실 이제 이 롯데칠성은 과거에 뭐 주류 사업이 굉장히 좀 잘 되다가 아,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라는 이슈를 통해서 어, 맥주와 소주의 점유율이 굉장히 조금 낮아졌었다가 아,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비효율로 작용이 되었었는데, 아, 신제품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이 점유율이 좀 늘어나는 부분들을 저희가 좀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자, 그다음에 앞서 오리온 간단히 말씀을 해주셨는데, 뭐 오리온 수출하는 전 지역에서 매출 호조 이렇게 뭐 상당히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들었는데요. 특히 해외에서 <laughs> 오리온이 인기인 이유가 뭡니까?
네, 아, 뭐 전 지역에서 <laughs> 정말 이제 호조세가 나왔죠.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, 어, 매출이 뭐 이 시월, 십일월 굉장히 좀 잘 나왔는데, 물론 이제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내년, 어, 중국의 춘절 연휴가 어, 올해보다 좀 빠르다 보니까, 아, 좀 이 춘절 관련된 뭐 선물 세트라든지 뭐 기획 제품, 아, 이런 부분들이 좀 선반영된 부분들도 물론 있습니다.
우리 어렸을 때 왜 과자 선물 세트 같은 거 그런 게 인기인가 보죠?
맞습니다.
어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프리미엄 가격대에서 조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선 반영된 부분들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, 어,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서 보더라도 사실은 성장성이 굉장히 조금 좋았습니다. 어, 이 부분은 아무래도, 어, 현지의 수요가 굉장히 조금, 어, 좀, 어, 정체되어 있는 가운데 오리온이 이 제품 경쟁력을 굉장히 좀 뛰어나게 만들면서 이 경쟁에서 조금 우위를, 어, 가져갔다, 이렇게 좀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. 이 부분은 비단 뭐 중국뿐만이 아니라 뭐 진출을 해 있는 뭐 한국이라든지 베트남, 러시아, 아, 이런 법인에서 모두 좀 공히 좀 나타난 현상이다 보니까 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 특히나 오리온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, 어, 보통은 곡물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비용들이 많이 올라가면, 어, 기업은 당연히 가격 인상을 통해서 그 부분을 방어를 할 수밖에는 없는데, 이 가격 인상이라는 카드를, 어, 굉장히 조금 늦게 꺼내거나 아예 안 꺼낸 지역들도 있거든요. 즉 가격 인상 없이 정말 이 제품 경쟁력만으로 이 판매량을 증가시켰다는 데에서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. 음.
오리온을 업종 내 최우선, 최우선주로 꼽으셨는데 그 투자 전략이나 목표 주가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?
네, 어, 저는 뭐 목표 주가는 일단 그 십오만 원으로 지금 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아무래도 이제 오리온은 어, 이 전 지역에서 지금 좀 호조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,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만 놓고 보시면 한국, 베트남, 러시아는 실적이 굉장히 좋았고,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제로 코로나라든지 뭐 봉쇄 정책이라든지 어, 내수 경기 소비 부진 때문에 사실은 좀 좋지는 않았습니다. 아, 이 부분들이 중국이 이제 구월부터 좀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내년에 이 제로 코로나가 조금 어, 완화가 되고, 지금 최근에 이 중국이 좀 방역 정책을 완화하고 있는 모습들이 많이 어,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가시화돼서 이 내수 소비 경기가 조금 개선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, 중국 쪽 어, 실적 개선, 어, 이에 따라서 오리온도 뭐 실적이라든지 뭐 주가도 계속 좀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.
예. 자, 끝으로 내년에는 아무래도 경기 침체가 오고 그러면 이제 소비도 좀 위축되고 이런 상황인데 음식료주의 내년 투자 전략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
네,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뭐 레포트라든지 이런 부분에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이 역사를 알면 미래가 보인다라는 어, 이 표현이에요.
네.
사실은 지금의 상황이 과거 십 년 전 상황과 너무나 지금 좀 데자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에도 곡물 가격의 급등, 그로 인한 가격 인상, 이후 곡물 가격 하락 시기에 음식료의 매력이 굉장히 좀 크게 보여졌었던 시절이 이천십사 년에서 십육 년, 그러니까 좀 가히 음식료 업종의 좀 황금기라고 불릴 수 있는 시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지금과 굉장히 좀 상황은 유사하기 때문에 어, 내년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좀 주가에 나타나지 않을까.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음식료 업종은 다 거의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 말씀드린 이제 오리온 농심을 좀 필두로 해서 어, 많은 기업들이 어, 이제는 좀 주가가 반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. 뭐 어떤 대형 제조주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음식료주가 하나의 또 대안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. 자, 지금까지 신한투자증권 조상훈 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